To부정사 명사적 용법. 뭐뭐하기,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는 뜻이야. 주어 역할. 문장의 맨 앞에 위치하고 단수 취급을 함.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됨. To sell cars is my job. To play soccer is my hobby. To learn English is difficult. 차를 파는 것은, 축구를 하는 것은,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은. 진주어, 가주어.
진짜 주어가 있고 가짜 주어가 있단 말이야? 그걸 왜 써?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주어가 길어지면 유독 불편함을 느껴. 왜 가분수처럼 말이야. 듣는 사람도 결론이 빨리 나야 집중을 하겠지? 정리할게. To 부정사구가 주어로 오면 가주어인 it을 주어 자리에 놓고 진주어인 to 부정사구는 문장 끝으로 보내. It is my job to sell cars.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를 왜 써요?
To 부정사로 변신은 했어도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동작의 주체를 표시하기 위해 의미상의 주어를 만들어줌.
의미상의 주어 형태는요?
for나 of 다음에 목적격을 쓰면 돼.
의미상의 주어 위치는요?
To 부정사구 바로 앞에 오지? 문장 안에서는 이곳이 자리야.
그럼 모든 to부정사에 의미상의 주어가 꼭 필요해요?
꼭 그렇지는 않아. To 부정사의 주어가 주어와 같아 뻔히 알 수 있거나 일반적인 대상이어서 굳이 쓸 필요가 없을 때에는 생략하는 거지. 의미상의 주어를 주의해야 하는 진주어 가주어 패턴. 문장의 구조가 it is 형용사로 시작해서 뒤에 to 부정사구가 나온다면 여기에 들어갈 의미상의 주어는 신경을 좀 써야 해. of가 될지 for가 될지 골라야 되거든. It is 다음에 형용사가 성격이나 태도가 아닌 일반적인 형용사라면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면 돼. It is hard for me to read this book.
Good, bad, wrong, common, strange, easy, hard, possible, impossible, difficult, important, necessary, natural, dangerous.
그런데 it is 다음에 나오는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이나 태도를 나타내는 형용사일 때는 of 플러스 목적격을 써.
It is rude of her to ignore him. It is nice of you to help the poor. Nice, kind, wise, foolish, stupid, clever, silly, rude, polite, considerate.
목적어. 타동사 다음에 위치하며 목적어로 쓰임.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기를로 해석됨. We want to play soccer. He decided to buy a house. They planned to attend a meeting. 축구를 하는 것을, 집을 사는 것을, 미팅에 참석하기를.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이건 또 뭔 말인가 싶지? 왜 타 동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필요하잖아. 그런데 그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가 아닌 to부정사만 취하는 동사가 있다라는 뜻이야. 우리는 그 동사들을 외워야 해. to는 미래 쪽으로 방향성이 있다는 것도 잊지 마.
Afford, agree, aim, arrange, choose, decide, deserve, expect, fail, hope, learn, manage, need, offer, plan, pretend, promise, refuse, seem, appear, tend, threaten, want, wish, would like, love.
보충 설명해주는 말 보어. 이 형식 보어는 주격 보어이니까 주어는 뭐뭐 하는 것이다로 해석. My hobby is to collect toys. Her dream is to become a singer. My job is to sell cars. 장난감 모으는 것. 가수 되는 것. 차를 파는 것.
오형식 보어는 목적격 보어야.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오형식 기억나니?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것은 여섯 가지가 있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여섯 가지. 명사, 형용사, to부정사, 원형부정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자, 지금부턴 목적격 보어로서의 to부정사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He wants me to meet his friends. My mom got me to clean my room. He allowed me to use his computer. 그의 친구들을 만나는 것을, 나의 방을 청소하는 것을, 그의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을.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 이것도 꼭 외워야 해. 힘들지?
Advise, allow, ask, enable, encourage, expect, beg, force, invite, mean, order, persuade, remind, teach, tell, want, warn, would like, love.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구는 명사구. 명사 역할 뭐가 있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이지? 여기에서는 주로 목적어 역할을 할 거야. What to 동사 원형, 무엇을 뭐뭐 할지. When to 동사 원형, 언제 뭐뭐 할지. Where to 동사 원형, 어디서 뭐뭐 할지. How to 동사 원형, 어떻게 뭐뭐 할지, 뭐뭐 하는 방법. Whom to 동사 원형, 누구누구를 뭐뭐 할지. Which to 동사 원형, 어떤 것을 뭐뭐 할지. Why to 동사 원형은 쓰지 않아. 의문사 to 부정사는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것도 꼭 알아두자.